불사자비 허수중명 상내소소공덕계회양 삼처 실험만치신봉축 대한민국 제주도 한라산 선림사 수월 정정노량원화금차 불기 천오백육십팔 년 갑진년 사월 초파일 전야봉축 유등축제 봉행 동참제자 비구 비구니 삼이 삼이니 우바세 우바이 건명본명 동자동녀 회기단월 각각 등고지 시외 학원 대중 일년간 조석주원 인등 향등 연등 공양제자 금년도 대학 입시 임용고시 승진시험 자격시험 취직시험 발언성취 헌공제자 금월금일 선림사 법당 합장전신 동남동녀 신남신여 정신사 정신녀 청정법진 비로자나 불원만보신노사나불 천백억화 진석가무니불 극락도사미타불 동방만월세계약사유리광불 서방정토 극락세계 아미타불 대지문수 사리보살대행보현보살대비 관세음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 애민섭주지월역 과거무시생사예 탐진치소작지 제업실계소멸 해원석결 부단명로 상품상생말안욕따라 삼마삼불이지 대운원화금차 시외하번대중 참선자 의단 동로영불자 삼매연전강견자 연우원 삼문숙정절비고 산해재앙령소멸 고지철용오상고 산신묵상무정상 준동암령 등비안 세세상행보살도 구경운성무상각 나무마 반야바라밀 나무샤본사 석가모니불 지심기명예 진법계 허공계 화엄해상욕세제천 지심기명예 진법계 허공계 부동명이법 부대부동명이성. 삼배 올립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예, 한호범 우리 거살림 회장님으로부터 예, 봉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이제 좋습니다. 예, 주중인데도 바쁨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많이 신행 회장님을 비롯한 이제 신행의 회원님, 그리고 그 교통정리에 상당히 애쓰, 매 해마다 애써주시는 강융방.
저는 이제 신제주 불교대학 그 지금 어린이 보리수 어린이 합창단입니다. 제가 그 약천사 주지로 있을 때 리틀부다 어린이 합창단을 십여 년 운영하다가 여기 신제주의 불교대학을 개원해서 어, 어린이 합창단을 하는 것이 포교에도 좋고 또 작아 보이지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전국 대회에 나가서 장, 저 대상을 전부 휩쓸고 왔습니다.
평솔처럼 맑은 하늘 산소로 머리요 한 줄기 찬란한 빛으로 오신 날 천상천하 유아동중 사자후를 하시니 높은 산 아름다운 온 세상이 밝아지고 눈이 동산에 꽃들이 깜깜하여 웃으며 맞이하여 기쁨으로 예경하네. 빛으로 오신 이 기쁨으로 오신 이 오늘은 조카이 부처님 오신 날. 님께서 오시렸네 오늘은 조카이 그날은 기쁨이요 광명의 날이로세. 구세계 관노수로 구룡도수 공양하니 공고달 신께서 연대공에 올리어서 성불향에 그날까지 그대소원 다하여 천인세가 원래 면목 마음에 찾아보세. 빛으로 오신 이 기쁨으로 오신 이 오늘은 조카이 부처님 오신 날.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부처님은 성중에서 중생들의 자부시고 하늘 중에 하늘이며 온 누리에 빛이시여라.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대자대비 상서구름 온 누리를 감싸시고 대지혜의 강도스님 모든 중생 기르시네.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하늘보다 넓고 넓은 넓바다 깊으시고 번칠하신 근위덕은 햇살같이 눈부셔라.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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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대지혜의 강도스님 모든 중생 기르시네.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하늘보다 넓고 넓은 옆바다 깊으시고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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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 번을 도세 원칙하신 그 귀경이 뱃살같이 뭉주시오다. 도세 도세 백팔 번을 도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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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 번을 도세.
무니불서가 서가 무니 무니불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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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 서가 무니불서가 무니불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서가 무니불서 무니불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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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서 무니불서가 무니불서가 무니불서 무니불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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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무니불서가 무니불서 서가 무니불서가 무니불서가 무니불 서고 무니불서가 무니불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서가 무니불서가 서가 무니불서가 무니불서가 무니불 가무니불 서가무니불 서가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 불서
예, 저, 앞으로, 앞으로, 예, 앞으로 가세요. 저 중간에 나오셔서 이쪽으로 오세요.
불서.
예.